반하입니다. 반하라고 있어요. 천남성과 아시죠? 천남성. 그 독초인 천남성과의 사촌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 사촌인 반하가 있습니다. 이파리 이렇게 세 개처럼 생겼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꽃이 폈죠. 꽃이 특이합니다. 보시겠습니까? 네, 이게 꽃이에요. 네, 이렇게. 요거는 이제 곤충을 불러들이는 허니가이드 역할을 하고, 이렇게 보게 되면 요 안에서, 네, 요렇게 요 안에 천남성처럼 포가 있죠. 이 포 안으로 개미 같은 것이 들어가 가지고 수정을 하는 거죠. 반하라고 하고요. 얘는 천남성보다는 독성이 한 10분의 1 정도가 되고요. 한의 쪽에서는, 한약 쪽에서는 사실 그 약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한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은 있어요. 네. 왜냐하면 독성이 덜하기 때문에 법제도 좀 쉽고 또 사용하기도 편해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꽃이 굉장히 특이하죠. 두루미 같이 생겼어요. 그죠? 네. 아주 드물게 보는 건 아니에요. 어렵게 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농장으로 이거를 아마 키웠던 걸로 저는 이제 기록을 봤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 주변에서도 옛날에는 우리 주변에 담 밑에 이걸 키웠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약용으로 좀 쓰려고, 두루두루 쓰려고 얘를 키웠다고 하더라고요. 예. 반하입니다. 기억해 놓으셨다가 혹시라도 뭐 필요하시면 먹지 마세요. 절대 안 됩니다. 이건 독초기 때문에. 이런 걸 보고 꽃이 참 희한하게 생겼네 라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하였습니다.